셀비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회복은 보여주었으나 오늘 또다시 한번 마이너스 15%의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셀비온에 나온 이 공시 내용이 너무 파급이 너무나도 커졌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은 절대 임상 실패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은 말이 안 된다라고 어제 저녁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더 자세한 내용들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셀비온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를 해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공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표준요법에 실패한 전이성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 환자에서 LU177 DGUL의 국내 임상 제2상 topline 데이터를 수령했다라는 공시입니다. 지금 공시 내용은 저렇지만 사실상 셀비온이 움직이는 내용들 무엇입니까? 전립선암 치료제 임상 2상 성공적이다. 결과 연내 조건부 허가를 신청하겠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주가가 하락했던 이유는 이미 표준요법에 실패했던 환자들에게 지금 이 전립선 치료제 임상을 했을 때 81% 이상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환자가 아니라 이미 치료제, 다른 치료제를 투여했던 환자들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좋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하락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셀비온은 과연 어떤 식으로 움직이겠습니까? 사실상 성공에 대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셀비온의 차트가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닥이 확인된 뒤에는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닥을 공략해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반등이 나온 만큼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세력들이 주도하는 이 셀비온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바이오주들에 대해서 외인들이 갑작스럽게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 나온다. 결국 작전 세력들이 주도하는 작전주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외인들이 꾸준히 매도해 주다가 지금 3일 연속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인들이 지금 많은 수량을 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일부 수량만 매수하고 있는데 프로그램과 비교하면 굉장히 동일한 모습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5일간 매도를 보여주었고 3일간 어제까지 매수를 보여주었다가 오늘 또한 프로그램이 매수해주고 있다. 그러면 이 외인들 오늘 또한 매수를 하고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결국에는 이 매도가에 걸려있는 걸 매수하는 게 아니라 매수호가에 벽을 쳐두고서 누군가 던지는 물량들만 일부 받아주고 있다는 겁니다. 주가를 급격하게 올리게 되면은 단타 세력들이 참전하고 본전 매도에 대한 탈출 기회를 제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확실한 바닥을 잡아드릴 거고 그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에 대한 실천해 주셔야 되고 그 뒤에는 반등이 나왔을 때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대응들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손실이 아닌 빠르게 본전 찾고 그 뒤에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대응들 저와 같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셀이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많은 셀비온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셀비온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러한 하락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 손실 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바닥에서 이미 매수했더라면 그 손실이 최소화 됐을 거고 그 뒤에 빠르게 수익까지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대응들 즉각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들 즉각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정말로 실시간 모니터링과 분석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모니터링과 분석을 하는 이유는 결국에 최종 목표는 수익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이 셀비온의 주가를 움직이는 주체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파악하고 그들을 쫓아가서 우리가 그들과 같이 대응을 똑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정확한 매수 매도의 타점들 여러분들 안내해 드릴 테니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내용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 소통방 참여가 조금 제한이 되시는 분들 셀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방법과 이 정보와 타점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문자로 남겨드리고 있으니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하한가 발생하면은 투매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정말 이 주식 고수들은 기회로 잡습니다. 단타성 기회로 잡을 수 있는 하한가이고, 그리고 정말 큰 하락이 연이어 나왔을 때는 확실한 바닥을 잡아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제가 잡게 도와드릴 테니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무료인 만큼 상단의 번호로 셀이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셀비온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우리와 같은 대응을 실천하면 앞으로 주가 반등 나왔을 때 더욱더 강한 매수세가 붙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한 가지 준비했는데 원전 그리고 AI 이 두 가지 테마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기술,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원전과 AI의 후발주자 테마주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테마주 선점하셔야 여러분들 더욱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 빠르게 선물 확인하시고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냉각 전문 기업 GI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냉각, 액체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